안녕하세요, 담다입니다. 지금은 보식 사십사 일차 점심입니다. 오늘 점심은 좀 간단하게 먹고 싶었는데 비빔밥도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다섯 가지 나물 비빔밥과 양송이 콜리플라워 스프를 만들어 봤어요. 자세한 건 맛있게 먹으면서 말씀드릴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와우, 이거 비비면서 어, 제가 어제 자연식 책을 좀 봤는데 아, 요즘 제가 사실 한 이틀 정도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거예요. 분명히 풀만 먹었는데. 그래서 왜, 왜일까 다시 좀 위장 기능이 안 좋아졌나 했는데 제가 엄청 여러 가지 주재료를 먹었잖아요. 근데 그 책에 자연식을 할 때는 주재료가 네다섯 가지 정도로 반찬을 간단하게 먹는 게 좋대요. 너무 많으면 그게 서로 잘 어울리지를 못해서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됐구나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요 버섯나물, 그리고 시금치, 콩나물, 그다음에 이게 취나물, 미나리나물. 어제 미나리 마-, 나물 했거든요. 미나리가 좀 약간 풀이 많이 죽었길래 숨이 죽은 미나리로 나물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양송이 콜리플라워 스프는 자연식 책에서 본 건데요. 그 양송이랑 콜리플라워랑 양파를 갈아서 다가 현미 쌀가루랑 채소 국물을 부어서 좀 끓이다가 끓으면 캐슈넛이랑 대두 간 거를 넣어서 같이 조금만 끓이고 파슬리 가루를 뿌려서 완성하는 요리예요. 되게 간단하지 않아요? 근데 제가 이때까지 국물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채소 육수는 안 냈었거든요. 그냥, 그냥 끓였지. 근데 지금 옆에 채소 육수를 계속 달이고 있는 중인데, 달인다는 표현이 맞을라나? 뭐 여튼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와, 채소가 저는 이때까지 냄새를 못 맡아봤으니까 그 육수의 냄새를, 아, 육수가 냄새가 진짜 좋네요. 여튼 그래서 그 채소 육수 달이는 중에 그 꺼내서 조금 꺼내서 여기 부어서 만들어 봤는데 얼마나 풍미가 넘칠지 너무 기대돼요. 일단 여기 묻은 거 좀 먹고.
음. 이게 양송이 콜리플라워 스프 먹어볼게요. 양송이 색 때문에 약간 까맣게 돼 있어요. 음, 고소해요. 그리고 제가 캐슈넛이 없어서 저는 잣을 갈아 넣었는데 잣을 좀 더 갈았어야 했었던 것 같아요. 음, 제가 소량만 만들어서 다음에 남편이랑 만들어서 이거를, 이거를 주, 주로 먹을 때는 사실 지금 양송이도 좀 부족해서 양송이도 좀 적게 넣어서 그런데 한번 제대로 만들어 봐야겠어요. 음, 괜찮네. 오, 맛이 되게 딱 깔끔한데 그 일곱 가지 나물 넣어서 먹었던 그 비빔밥보다는 그렇게 감흥은 없네요.
좀 잘라서 비벼야겠어, 다음에는. 그리고 그 자연식 체제, 책에는 삼십 분 이상 꼭꼭 씹어 먹으라고 돼 있던데, 음, 저 정도 양을 먹는데 삼십 분은 좀, 좀 무리인 것 같아요. 역시 제일 여기서 향이 센 건 미나리, 그 다음 취나물.
아, 숟가락만으로 먹을 수 있는 밥 너무 좋다. 아, 양송이 처리용으로 참 좋네요. 오늘 점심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저녁은 두부가 한, 한 반의 반모 정도 남아있는데 걔를 좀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걸 이용한 요리, 요리를 해서 먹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저녁에도 또 만날까요?